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짜잔! 오늘 진짜로 따끈따끈한 맥북 프로가 도착했습니다. 와! 처음 공개했을 때 정말 디자인 빼고는 다 바뀐 데다가 이번에 스펙까지도 한 번에 엄청 향상돼서 기대가 진짜 많았었는데 throttling 이슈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i9이 아니라 i7으로 타협을 하기는 했지만 역시 새 거는 항상 너무 신나네요. 제가 주문한 사양은 15인치 고급형인 8세대 6코어 i7 프로세서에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프로 560X 4기가 메모리, 그리고 램은 무려 32기가. 이제 파이널 컷 돌리면서 포토샵 안 닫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TB SSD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모델이 non Touch Bar 마지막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터치바와 터치 아이디, 그리고 이번에 처음 적용된 True Tone Retina 디스플레이, 또 썬더볼트 3 포트를 이용한 다양한 확장성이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실제 성능과 사용성에 관련해서는 제가 좀 실컷 써보고 다시 리뷰로 말씀드릴게요. 같이 다뤘으면 좋겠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분해 빼고요. 근데 새로운 맥북을 사서 너무 좋기는 한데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오랜만에 사는 거 좋은 거 사서 오래 쓰자고 큰맘 먹고 질렀는데, 아니 맥북을 사니까 왜 이렇게 같이 사야 되고 또 사고 싶어지는 게 많은 거죠? 일단 맥북이 도착하기도 전에 먼저 온 녀석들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썬더볼트 3밖에 없는 맥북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Belkin 썬더볼트 3 익스프레스 독 HD를 준비했습니다. 맥북을 사용하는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 위에서 보내기 때문에 매번 맥북에 이것저것 연결하고 빼고 불편했었거든요. 썬더볼트 3를 진짜 마음껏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도킹 스테이션을 이용해서 세팅을 하려고요. 모니터, 외장하드, 스마트폰, 태블릿, 배송 중인 SD카드 허브, 기가 이더넷 등등 이 독 하나로 다 연결하면서 동시에 맥북 충전까지도 한 번에 되기 때문에 이제는 외출용 가방에 충전 어댑터와 케이블을 넣어두고 집에서는 그냥 도킹 스테이션에만 연결하면 돼서 진짜 완전 편할 것 같아요. Belkin 썬더볼트 3 익스프레스 독 HD는 제가 세팅을 좀 더 해본 뒤에 리뷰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그만했으면 별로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제가 메인 랩탑을 바꾸게 되다 보니까 또 욕심이 생겨서 원래 마이북 듀오 썬더볼트 외장하드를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추가로 NAS를 계속 관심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맥북과 함께 시놀로지 918 플러스로 NAS 환경을 세팅하기로 했습니다. 맥북보다 사실 한참 전에 왔는데 아쉽게도 아마존에서 직구한 하드디스크가 도대체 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아직 설정도 못하고 있어요. NAS는 저도 좀 배우면서 하나씩 사용해볼 생각이라서 혹시 NAS 궁금한 분들 많으시면 제가 하나씩 사용하는 용도별로 어떻게 세팅하는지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맥북 패키지의 마지막으로 모니터를 고르고 있어요. 여기 뒤에 있는 LG 31MU97 정말 사진 편집용으로 최고의 모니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요새 주 사용 용도가 사진에서 영상으로 좀 옮겨가다 보니까 와이드 모니터가 엄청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도킹 스테이션에 썬더볼트 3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와이드 모니터가 마지막까지 고민 중입니다. 혹시 사용해보신 분들 계시면 추천도 좀 해주시고 이 녀석도 결정해서 도착을 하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맥북 도착했다고 신고식만 하기는 조금 허전해서 먼저 도착했던 같이 쓸 주변 기기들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자세한 리뷰로 하나씩 소개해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또 다뤘으면 좋겠는 점, 기능들 있으면 자유롭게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제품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분해는 안 돼요.